마음을 잊지 못하면 그는 더 위험에 빠진다. 어때 믿어? 도망가.
뭐가
야, 도망가면 진짜 나쁜 거 아니야?
생각이 없는데 그냥.
나 때마다 다른데. 나 그 필 받을 때 하는데. 맞췄다, 맞췄다, 봐봐.
맞췄다.
무슨 동상 같냐?
안녕하세요, 에이티니 축구공 여상이에요. 절 찾지 마시고 잡아주세요.
야, 우영아.
귀엽다.
우영아, 노크해줘.
여상 씨는요?
아, 네. 저 약간 운동에 좀 빠졌습니다.
우영이가 요즘에 그 피규어 모은다 했잖아요. 마블 피규어. 캡틴 아메리카를 왜 안 샀나 했더니 여기 있어요.
어?
와, 진짜.
진짜 그게 약간 방패만 지어주는
예. 예. 아,
제가 그 인셉션 퍼포먼스 때문에 4개월 동안 이렇게 했는데 그 친구 한 달 만에 그냥 다 만들어줬어요.
너무 좋아. 여상 씨도.
하나, 둘, 셋.
약간 톤이 많이 낮아졌네. 저거 하나, 둘, 셋.
우영아, 미션을 성공했어. 이제 널 구하러 갈게. 조금만 기다려.
뭔 소리야? 나는 우리 멤버들 다 소중해.
에이티즈가 대기실에서 다투는 장면.
아니, 우리 위해서 V LIVE를 한다는 게 잘못인가요?